ひとまず離れるね。
저기요, 심했다. 아, 겁나 웃겨.
꽤 나왔다고.
잘라놨어.
세계사가 한 명이 아니라 몇 명, 한 7명은 나왔다.
예상치 못한 답변이야. 반갑지 않대요. 그치. 인생 뭐 없잖아. 한두 번 경험을 해보니까 그냥 뭔가
수다 좋아. 나 원래 팬
원래 예전에는 되게 미래를 기대했었는데 오늘만 보고 살자.
EBS 아육대 전에도 나오고
나는 주의로. 왜 이렇게 다 숙연해? <laughs> 뭐야 이거?
아니야.
노래에서 팬클럽
나 그때 만났을 때 너의 얘기로 용기를 얻고
베를린.
원래는 그거야, 펭수가
아, 그거는 그 전에
그래, 베를린도 가고 나는 마라톤 하러 가고
EBS 채널이 아니라 EBS 유튜브에 나와.
어디가?
어디로?
방송이 안 나와. 유튜브로 나와.
캐나다 갈라고.
거기 나오는데 원래도 솔로로
공부하러? 아니면 공부도 하고 일도 하고 그래가지고
응.
나온다 했는데 거기서 팬수가 거의 완전 원맨쇼를 했어.
다 알아봤지. 근데 co-op이라고
그리고 떠가지고
어, 코어피자. 응.
공부도 하고 일도 하고 그게 있더라고. 근데 딱 내가 11월 한 말쯤에 아, 일단 1월, 회사는 1월까지 다녀야겠다.
미국대 채널 채널.
이게 딱 마음을 먹고 너의 용기가 컸다.
소름 끼쳤어. 아, 뿌듯해 지금.
어.
아, 뿌듯해.
셀프 칭찬.
아, 지금 다가오고 있는 가연 씨.
그러니까 어디 갔다 온 건데?
아니 그냥 뭐 알아보고 있었어? 이렇게 집중했어 가연이한테.
나도 방학이면 언제든 다 가능해.
그러니까 방학 언제까지지?
그러니까 평일엔 아마 바쁘겠지.
나
3월 2일부터 다시 개학이니까.
그치? 하겠다 진짜.
지금을 즐겨.
맞아.
또 보자.
가자. 저희는 샐러드 집에 왔습니다. 갑시다. 올라갑시다.
나 전화 한 통화만 하고 올라갈게. 오케이.
근데 여기 아, 나만의 샐러드구나. 우와.
브리또에 뭐뭐 들어가요?
이쪽에서 도와드릴게요.
저는 그냥 연어.
응. 저 연어 아보카도 medium 사이즈 하나만 주세요.
네, 8,000원 결제돼요. 다른 음료는 필요 없으시고요.
네. 필요하면 더 주문할게요.
네. 영수증 필요하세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오삼육 같은 거 먹어도 되겠다.
고맙습니다.
You sure you can keep all your promises?
가끔 뭐야 게임 될 때도 진짜 1년에 한 번, 2년 한 번, 올해 한.
My lover beside me, the fire. Wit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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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lover beside me, the fire.